그리스도인의 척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 사람이 건강하다, 신앙생활을 잘한다, 성숙되었다, 아, 그것을 알 수 있는 표지 중에 하나는 이제 감사의 삶입니다. 예, 예수 믿는다 하면서 교회 출석은 왔다 갔다 하는데 그의 삶 속에 감사가 없고 그의 삶 속에 늘 염려 걱정에 찌들려 있다면 그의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제 주께 감사하라. 예, 그래서 추수감사절기를 맞이하여 추수감사는 예, 한 해의 농작물의 수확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께 예, 감사드리는 절기 예배가 되어집니다. 레위기 말씀에도 보면 오 대 제사 가운데 화목제가 있는데 그 화목제 제사는 이제 감사함으로, 특별히 감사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핵심적인 단어는 감사다. 그래서 이제 감사하다. 이것을 히브리어로 이렇게 보면 아, 브라크, 브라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예, 이 감사하다는 단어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브라크인데, 이 브라크의 뜻은 높으신 자에게 무릎을 꿇다. 예, 감사한다는 것은 사람에게 감사하는 이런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그런 이제 감사예요. 그래서 하나님 당신의 모든 그 은덕을 인하여, 축복을 인하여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 감사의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하다는 단어 중에 할랄, 할랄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찬송하다, 칭찬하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잘하고 훌륭하면 예, 이렇게 칭찬을 막 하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어, 너무너무 칭찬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마다 모일 때마다 찬양을 하잖아요. 꼭 찬양이 들어갑니다. 찬양은 뭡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당신은 참으로 위대하고 어, 사람의 인생을 뛰어넘는 놀라운 분입니다. 예, 정말로 어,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이, 그래서 찬양을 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또 신앙의 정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찬양을 하는데 대충 하고 남들이 하니까 하고 이게 아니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 큰 소리로 또 기쁨으로 예, 예, 그렇게 드리는, 올려드리는 그런 이제 찬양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칭찬하고 그것이 이제 감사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하다는 히브리어 어, 또 단어는 야다, 야다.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에 읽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기서 감사하는 야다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인정하다, 자백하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당신의 위대하시고 놀라운 것을 인정합니다. 내 삶에 잘되고 못된 것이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것. 그 다음에 자백하다. 내 삶에 또 모든 것을 털어놓고 우리 하나님께 내 마음을 고백하고, 예, 기쁨이면 기쁨, 감사면 감사, 이런 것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그것이 이제 감사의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단어적인 의미를 봤을 때 감사하는 삶과 찬양의 삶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또 그의 삶 속에, 마음 속에 또 입술로 찬양이 넘치는 사, 사람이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화가 밀레가 있습니다. 그의 대표작은 만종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부부가 이제 부부가 들녘에 가을 거지를 다 마치고 저 멀리서 들려오는 교회 종소리에 기도를 하는, 예, 기도를 하는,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그 그림이 밀레의 만종이라는 그림입니다. 들판에 부부가 서 있고 기도의 손을 올리고 저 멀리 조그만 아주 멀어서 예배당이 그려져 있고 들판에는 이제 추수한 곡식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예, 인간되고 우리 인간의 최후의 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에요. 내가 아무리 지식이 많고 아무리 돈이 많고 뭐 잘되고 해도 하나님께 감사함이 없는 인생은 그것은 잘못된 인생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큰 죄를 짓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예, 그래서 감사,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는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시면서 어떤 마을에 이렇게 들렀는데 거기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예수님이여, 나를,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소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하나님, 예수 나를 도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예, 그런 그 기도와 그 마음이 없는 것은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이 나병에 걸려 있으니까 몸도 아프고 불편하고 사람들 보이기도 민망하고 모든 생활이 절망이고 어둠이고 참 불편했는데, 그래서 구원자 예수님, 치료자 예수님이 온다고 하니까 이들이 즐겁고 기쁘게 예수님, 예수님께 그야말로 매달립니다. 예, 예수님이 소망입니다. 예수님이요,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랬을 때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여 그들의 병을 깨끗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열 명 중에 딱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께 나와 엎드려 어, 이렇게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이요, 나를 이렇게 치료해 주시고 깨끗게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나머지 다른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다 열 명이 다 깨끗하게 되었는데 감사하지 않는 그 아홉 명은 어디에 있느냐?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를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이제 칠병이어의 기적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네, 기적이 일, 어, 일곱 개의 떡과 물고기 두 마리로 기적을 행하여, 예, 일곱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음식이 일곱 광주리에 담을 수 있게 되고 여자와 아이 외에 사천 명이나 먹었더라. 예, 그래서 엄청난 기적이잖아요. 감사하니까 여기에 보면 특별히 예, 예수님께서 어, 축사를 하는, 예, 그래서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예, 축사를 하니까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육 절에 축사하시고 이 단어는 예, 헬라어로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를 쓰고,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거기에 보면 오병이어의, 이 칠병이어 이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아, 거기서 이제 예수님도 또 하늘을 울러 축사하시고, 그래서 이제 오천 명을 먹이는 이런 기적을 행하시는데 여기에 축사하시고 헬라어는 유로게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감사를 하였더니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감사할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요나서 말씀에 보면 요나서 이 장 구 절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죽을 뻔했는데 이 물속에서 이 깊은 바닷속에서 죽지 않고 아직 내가 살아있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니느웨 성읍에 가서 내가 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또 나에게 그것을 부탁하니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 기도를 올렸더니 우리 하나님 물고기를 명하사 요나를 예, 육지에 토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살아났으니 니느웨 성읍에 가서 예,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전하는 이런 이제 사건이 요나서에 예, 나타나 있습니다. 뭡니까? 요나가 절망 같은 그 물고기 뱃속에, 뭐 뱃속에 있다, 물고기 뱃속에 있다 가지고 사는 건 아니죠. 죽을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러나 거기서 감사 기도를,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그 흑암의 깜깜한 동굴과 같은 물고기 뱃속에서, 바닷물 속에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도했을 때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의 십이 절에 보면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천사들이 이 땅에서 감사는 이 땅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저 천국에 가서도, 천상에 가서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 예, 예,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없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놀라운 특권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보면 감사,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랬습니다. 예, 여러분 자주자주 삶 속에, 순간순간 삶 속에, 예, 또 하루에 몇 번씩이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이제 식사 기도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땅으로부터 양식을 얻게 하시는 우주 만물의 왕이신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감사하나이다. 예, 식사 기도의 의미가 땅으로부터 양식을 얻게 하시는 우주 만물의 왕이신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감사하나이다. 예, 그래서 식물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그렇게 감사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 보면 야곱이 이제 그의 열두 아들을 축복합니다. 거기 가운데 유다, 유다를 통해서 아들 유다, 유다 지파를 통하여 메시아가 오실 것을 이제 예언하였습니다. 유다라는 이 이름의 의미는 찬양, 찬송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찬송 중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 만물 모든 자에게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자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찬양은 귀하고 참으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예, 찬양하는 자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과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제, 에, 다윗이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운반하면서 에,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찬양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시편 또 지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등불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니 내 영혼에 위로와 평안이 있고 힘이 생기고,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통하여 말씀을 깨달을 때 또 열어주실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제 감사 또 하게 되는 것은 주의 궁정에 들어갈 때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 나올 때 우리가 이제 또 감사의 예물을 준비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잖아요. 시편 백 편에 보면 예, 그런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나올 때 하나님께 감사를 준비하여 오시기 바랍니다. 또 시편 백십구 편 육십이 절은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감사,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또 감사하는 시편 기자를 만납니다. 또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은 또, 어, 출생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난 것 하나님의 은혜죠, 축복이죠. 예, 그래서 아기를 아무나 낳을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야 아기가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정말 우리의 생명 주심을 감사하고 또 우리가 감사해야 우리에게는 영원한 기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은 잠깐 있다가 어, 떠나는 어, 곳입니다. 이 세상은 영원히 있지 못합니다. 예, 구십, 백 살이 되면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영원히 있는 곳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 영원한 나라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복음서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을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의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영원한 기업, 이 땅의 모든 것은 다 지나고 아무리 좋은 빌딩, 좋은 아파트, 좋은 차를 사도 영원히 영원히 가질 수가 없잖아요.
주여.
아무리 돈이 십억 있고 백억 있어도 죽을 때 빈손으로 가잖아요. 다 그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죽는데 뭐 좋은 집이 의미가 없고 좋은 차도 의미가 없고 많은 돈도 의미가 없고 내가 죽을 때는 그것이 다 의미가 없고 그것은 떠나고 버리고, 예, 우리는 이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더 좋은 영원한 기업을 어, 얻은 것에 대해서 이제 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 울며 곡을 하지 않잖아요.
아멘.
예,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이러면서 울며 땅바닥을 치면서 통곡을 하지만은 예, 기독교 장례식에는 찬양이 흐르고 또, 또, 어, 또 감사도 있기도 하고, 왜냐하면 그, 어, 사랑하는 사람이 떠난 것은 가슴 아픈 일이지만은 그, 어, 영혼은 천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땅보다 더 나은, 예, 천국으로 더 좋은 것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염려하고 좌절하고 낙망하고, 어, 통곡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너희가 이 세상을 살아면서 범사에 감사하라. 예, 범사는 모든 일이잖아요.
아멘. 주여.
잘 때도 감사, 못 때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예, 늘 어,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감사해야 할 때 감사하지 않는 것은 또 하나님의 마음을 또 슬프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읽은 바 시편 백삼십육 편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예, 감사하라 히브리어로 야다, 예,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나님 그분은 선하고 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찬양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이 이유는 하나님 그분은 선하시고, 예, 토브, 히브리어 토브, 예, 인자하심, 헤세드, 헤세드, 하나님의 그 자비가 영원한, 사람들은 변하잖아요, 수시로. 내가 사람들은 늙어서 내가 잘해주면 상대방이 나를 잘해주고, 내가 상대방을 잘 못해주면 그는 나를 또 외면하고 어, 무시하고, 예, 또 그런 게 우리 예, 인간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나의 모습 형편에 관계없이 늘 받아주시고 늘 사랑해주시고, 예, 그렇게 하는 분이 예, 예수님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또 이제 바다에 가보잖아요. 바다에 가면 뭐가 많죠? 물이 많잖아요. 바다에 가면 물이, 물이 얼마나 많은지 늘 충만합니다. 동해 가도 충만하고, 남해 가도 바닷물이 충만하고, 서해 가도 바닷물이 충만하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이 여러분들을 향하여 충만하게 역사하고 어, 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 이 절에 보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세상에 잡신이 많습니다. 세상에 잡신이 많지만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 감사하는 게 인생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예, 인생살이는 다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이. 예, 뭡니까? 사람은 태어나면서 다 이제 엄마의 아이는 엄마의 말에 또 순종을 해야 되잖아요. 학교에 가면 아이들 선생님에게 순종을 해야 되고, 직장에 가면 상관에게 순종을 해야 되고, 어디 가나 사람들은 다 주가 있잖아요. 그런 주 어, 다스리는 자 중에 가장 뛰어난 분은 하나님. 하나님 그분께 우리가 마땅히 순종하고 감사해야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의 이 특징은 늘 끝날 때마다 그 후렴구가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러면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어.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게 계속 계속 이렇게 지금 백삼십육 편이 이십육 절까지 있는데 절절마다 다 있습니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감사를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분은 모든 일 위대한 일을 하십니다. 홀로 행하십니다. 사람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있지만 그 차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또 아파트 살고 있지만 아파트가 우리 힘으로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들의 도움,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도움 없이 홀로 홀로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로 하늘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 하늘이 얼마나 위대하고 광대한지, 예, 하나님 이 우주가 얼마나 광대한지 정말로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그, 그것을 광대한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고, 예, 그래서 육지가 있고, 예, 바다가 있고 우리 하나님 그렇게 하심을 감사하고, 큰 빛들을 지으신 분에게 또 감사하고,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고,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고, 예, 빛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빛이 있으므로 모든 생물이 자라고, 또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구원의 하나님, 예, 대적의 모든 대적 원수를 물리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홍해, 예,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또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예, 수장시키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예, 광야에는 어, 떼약볕이 있죠. 낮에는 엄청난 떼약볕으로 인하여 다니기가 곤란한데 우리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시원하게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쳤습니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셨습니다. 아모리 왕 시혼을 물리치셨습니다. 바산 왕 옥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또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예, 그리고 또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사람들은 내가 힘없고 내가 돈 없고 내가 전 없고 내가 재능이 없고 내가 병들고 이러면 이 사람들은 다 나를 멀리하고 도망갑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그래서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늘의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이 헤세드 인자는 어, 신약에 하면 사랑, 사랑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여러분을 향한 그 자비와 긍휼이 변함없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분께 우리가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이 예, 감사가 넘치기를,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추수감사절에만 감사하는 게 아니고 추수감사절은 특별감사, 특별히 이 한 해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특별감사. 평소에는 여러분들 늘 삶 속에 들어오며 늘 감사할 것이 예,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 감사의 삶에 늘 깨어있고 감사의 열매가 풍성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